할렐루야, 오지현 전도사입니다. 창세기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 정리할 때 세 사람의 중요한 인물 아담, 에녹, 그리고 노아를 들 수 있습니다. 중요한 네 가지 사건은 창조, 타락, 홍수, 그리고 바벨탑에 관한 것입니다. 세 사람의 인물과 네 가지 사건이 주는 의미는 하나님 약속의 성취입니다. 기원전 백팔십 년 메소포타미아 우르에서 무리가 길을 떠납니다. 조상이 대대로 살아온 땅을 떠나서 아주 낯선 땅으로 가는 것입니다. 그곳에서 그들이 잘 살 수 있을지 확신은 없었습니다. 그들은 오로지 단 하나, 그들이 믿는다고 약속한 신의 말과 약속만을 믿고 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으로 히브리 민족의 역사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 신은 아브라함에게 그들이 가나안 땅으로 이주해 간다면 그들 큰 민족으로 만들어 주겠다고 약속합니다. 이 신이 바로 현대 기독교의 신인 하나님, 즉 야훼입니다. 아브라함은 이 언약을 따라 가나안 땅으로 떠났고 이로써 히브리 민족의 시조가 되었습니다. 또한 야훼는 이것으로 히브리 민족의 신이 됩니다. 오늘은 히브리 민족의 기원으로 성경을 배워요 오 전도사와 함께 하시겠습니다. 창세기 십일 장 십 절, 셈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에서부터 이십육 절까지 셈의 족보입니다. 대부분 성경을 읽을 때 가장 힘든 부분이 족보라고 합니다. 대충 넘어가거나 건너뛰는 부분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족보에 대한 자세한 이해는 구약 성경뿐만 아니라 신약 성경을 이해하는 데도 결정적인 도움이 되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역사적 증거로 꼭 정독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구속사의 흐름을 보는 데는 족보만큼 중요한 자료는 없습니다. 족보의 중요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인간 역사의 연대를 측정해주고 인구 확산의 경로와 그들이 처한 지역을 알 수 있게 해준다는 사실입니다. 둘째, 인간의 수명 역사에 중요한 자료를 제공해주고, 셋째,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을 통해서 원시복음이 어떤 계통을 통해서 이루어져 가고 있는지 그 과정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넷째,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은 그리스 신화와 같이 출생의 근본을 알 수 없이 모호하게 태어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과 분명한 계통에 의해서 이 땅에 오셨음을 의심 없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일 장에는 셈으로부터 아브라함으로 이뤄지는 믿음의 계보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런 십일 장의 족보는 홍수 심판 이전에 믿음의 계보를 기록한 오 장의 족보와도 비교되는데, 오 장과 십일 장에 기록된 족보의 차이점을 살펴보면, 먼저 오 장의 족보는 인류의 기원을 소개하기 위해 아담으로부터 노아까지 열 세대의 행적을 기록한 족보이고, 십일 장의 족보는 히브리 민족의 기원을 소개하기 위해 기록된 셈으로부터 아브라함의 아비 데라까지 아홉 세대의 행적을 기록한 족보입니다. 둘째, 창세기 오 장의 족보는 노아가 셈과 함과 야벳 세 아들을 낳았다는 기록으로 맞춰지고 있고, 십일 장에는 데라가 아브람과 나홀과 하란 세 아들을 낳았다는 기록으로 맞춰지고 있습니다. 노아가 낳은 셈과 함과 야벳을 통해 인류가 새롭게 시작된 것이고, 데라가 낳은 아브람과 나홀과 하란 세 아들을 통해 히브리 민족의 역사가 시작된 것입니다. 셋째, 홍수 심판 이전인 오 장의 족보에 등장하는 인물들은 그 수명이 구백 년에서 천 년 가까이 살았던 것으로 기록되어 있는데, 십일 장의 족보에 등장하는 인물들은 후대로 갈수록 수명이 줄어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는 홍수의 심판으로 궁창에 있던 물이 사라지고 지구의 환경이 변했기 때문에 일어난 결과입니다. 넷째, 오 장의 족보는 죽었더라는 말씀이 반복되고 있는데 반해 십일 장의 족보는 죽었더라는 말씀이 등장하지 않습니다. 오 장의 족보가 아담의 범죄로 이 땅에 죽음이라는 심판이 찾아왔음을 강조하기 위해 기록된 것이라면, 믿음의 조상 아브람으로 이어지는 십일 장의 족보는 죄로 인해 찾아온 사망의 권세에서 우리를 구원해 오실 여자의 후손 메시아가 탄생하는 계보를 보여주는 것이 목적이기에 죽었더라는 말씀이 생략된 것입니다. 이렇듯 오 장의 족보가 죽음으로 이어지는 절망에 관한 기록이라면 십일 장의 족보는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기 위해 오신 예수님으로 이어지는 희망에 관한 기록이라 할 수 있습니다. 십일 장 십 절에서 셈의 족보는 셈의 자손 중에는 구원을 받지 못한 자들도 있지만 구원받은 자에 관한 이야기를 족보를 통하여 표현하는 것이 톨레도트입니다. 이제는 셈으로부터 시작되는 셈의 계보는 셈, 아르박삿, 셀라, 에벨, 벨렉, 루, 스룩, 나홀, 데라까지입니다. 비록 간략한 족보의 집계이지만 십 장 이십일 절부터 삼십이 절에 나왔던 셈 계보의 단순한 반복이 아닙니다. 이것은 히브리 민족의 계보를 밝히기 위해 기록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벨탑 사건 이후로 전 세계로 흩어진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한 사람을 선택하셨습니다. 그가 바로 아브라함입니다.
창세기 십일 장의 마지막 부분은 인류를 구원할 민족의 조상으로 선택된 아브라함에 이르기까지 계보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른 사람들에 대한 구체적인 언급을 고려하지 않고 빨리 아브라함에게 이른 것을 이십육 절에 데라가 아브라함을 낳은 사실에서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셈의 계보를 통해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을 어떻게 이루어 가시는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셈의 족보를 통하여 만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의 정통성을 보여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노아의 후손 중 에벨이 메시아의 혈통을 책임지게 됩니다. 창세기 십 장 이십일 절에 셈은 에벨 온 자손의 조상이요 명시합니다. 에벨은 셈의 사 대 손이며 장손이 아니었습니다. 에벨의 아버지 셀라는 삼십 세에 에벨을 낳았고 무려 사백삼십삼 세를 살았습니다. 셀라는 에벨 외에도 상당히 많은 자녀를 낳았을 것임에도 에벨의 자손만이 축복의 상대가 되는 것임을 만천하에 공표하는 것입니다. 장남 엘람과 차남 앗수르는 장자권을 지키는 데에 실패했거나 포기했다는 결론을 내리게 합니다. 에벨의 아들들 벨렉과 욕단에 대해 성경은 이들 시절에 세상이 나뉘었다고 기록합니다. 에벨이 낳은 두 아들 벨렉과 욕단 가운데 본문에는 믿음의 계보를 이은 벨렉에 관한 기록만 등장하는데요. 벨렉은 나누다라는 뜻으로 십 장 이십오 절에 보면 에벨이 자신이 낳은 첫째 아들의 이름을 벨렉이라고 지은 이유가 그때의 세상이 나뉘었기 때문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벨렉이 태어날 때 인류의 언어가 나눠지는 바벨탑 사건이 일어났기에 이름을 벨렉이라 지었다는 해석입니다. 십일 장에 기록된 연대기에 의하면 벨렉이 태어난 해가 홍수의 심판이 있은 지 백일 년째 되는 해인데, 흥미로운 것은 벨렉이 태어난 해, 다시 말해 바벨탑의 사건이 일어났을 때 노아와 셈이 아직 살아있었다는 것입니다. 홍수의 심판을 직접 경험한 노아와 셈이 바벨탑 사건을 통해 인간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내려지는 것을 또다시 목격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인간의 죄된 본성이 바뀌어지지 않는 한 타락, 심판, 회개, 타락이라는 심판의 사이클이 바꿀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에벨이라는 이름은 히브리라는 낱말과 같은 어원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히브리 민족의 기원을 에벨에서 찾을 수 있는 것입니다.
즉 에벨이란 이름은 건너편 또는 건너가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그가 요단강 또는 유브라데스강 건너편에 거주했거나 아니면 유목민이었을 가능성을 내다볼 수 있습니다. 또 당시 나라 없이 근동 지방을 떠돌며 주로 하층 계급을 형성하고 있던 사람들을 지칭하던 말인 바로 하피루와 연결시켜 히브리인이라는 말이 그들에게서 나왔다고 추정하기도 합니다. 신명기 이십육 장 오 절에 보시면 너는 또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아뢰기를 네 조상은 방랑하는 아람 사람으로서 애굽에 내려가 거기서 소수로 거류하였더니 거기에서 크고 강하고 번성한 민족이 되었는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을 보면 히브리 사람이라는 말은 종종 초기 이스라엘 사람들을 지칭하기 위해 쓰인 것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히브리인이라고 불린 첫 번째 사람으로 나타납니다. 그 이후 이삭과 요셉으로 이어지는 그의 후손들은 히브리인으로 알려졌습니다. 외국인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가리켜 히브리인이라고 하거나 이스라엘 사람들이 스스로를 히브리인으로 지칭하는 경우를 볼 수 있습니다. 요나 일 장 구 절 말씀입니다. 그가 대답하되 나는 히브리 사람이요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로다. 이 용어는 이스라엘인들을 주변의 다른 민족들과 구별하는 수단이었으나 왕조 시대쯤부터는 이스라엘인이라는 명칭이 많이 사용되었고 후기로 가서는 유다인이라는 명칭이 주로 쓰인 것으로 보입니다. 신약 성경에서 히브리인이라는 말은 아람어나 히브리어를 사용하며 그리스 문화에 물들지 않고 정통적인 유다교 유산을 계속 간직해온 유대인들을 지칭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십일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이 절 말씀은 데라의 족보입니다. 이십칠 절에 데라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이 데라라는 이름의 뜻은 지체하다입니다. 아브라함이 본토와 친척과 아비집을 떠나는 명령을 쫓아 갈대 우르를 떠났지만 그 아비 데라를 데려감으로 하란 땅에서 지체하는 시간을 보냈다는 겁니다. 여하튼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지 않으면 우리의 소중한 시간과 기회를 허비하며 지체하는 시간을 보낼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십칠 절부터 삼십이 절의 데라의 족보를 보지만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의 조상 아브라함의 가정이 우상숭배하던 가정이었음을 증거하였습니다. 여호수아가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옛적에 너희 조상들 곧 아브라함의 아버지 나홀의 아버지 데라가 강 저쪽에 거주하여 다른 신들을 섬겼으나, 전설에 의하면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는 아브람과 나홀과 하란 세 자녀를 낳았습니다.
데라가 우르에서 월신의 신상을 만드는 직업이었으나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데라를 당신의 백성으로 삼으셨습니다. 그 당시 데라의 자손들이 거주하던 갈대 우르는 비옥한 땅으로 상업, 천문학, 점성술이 발달했다고 보이며 뛰어난 고대 문명과 우상숭배가 성행했던 것으로 고대 문화의 중심지였습니다. 티그리스와 유프라테스강 사이에 남쪽에 위치한 이곳은 문명이 최고로 발달한 지역이었습니다. 갈대아는 지명이 아니라 그 지역의 고대 문화의 칭호였습니다. 우르는 그 지역의 수도나 다름없었는데 아주 타락한 지역이었으며 우르는 종교 도시로 순례자와 매장지로서 각광을 받았음을 고고학의 자료를 통해 알게 되었습니다. 우르는 많은 신을 섬겼는데 최고의 신은 달의 신, 난나로서 도시의 주인이며 왕이었습니다. 하란은 족장시대 대상 무역으로 번창하였는데 우르와 하란은 월신의 숭배 중심지였고 이교 제의가 만연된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십팔 절에 하란은 그 아비 데라보다 먼저 고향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죽었더라. 이렇게 고도로 발달된 문명 속에서 살던 데라의 가족들에게 막내 아들 하란이 아버지 데라보다도 먼저 죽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인간의 죽음이 먼저 나고 나중 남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달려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람이 한 번 나서 죽는 것은 정한 이치지만 죽는 순서는 정한 이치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데라가 큰 충격을 받았을 것입니다. 창세기 십일 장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아브라함과 나홀이 장가들었으니 아브라함의 아내의 이름은 사래며 나홀의 아내의 이름은 밀가니 하란의 딸이요 하란은 밀가의 아버지며 또 이스가의 아버지더라. 이제 아브라함과 나홀이 장가를 가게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사래를 만나고 나홀은 밀가를 만나서 결혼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사래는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가 낳은 딸이므로 아브라함의 이복 누이 동생이었습니다. 아마도 데라가 본처에게서 아브라함을 낳았을 뿐 아니라 다른 부인을 통해서 사래를 낳았던 것 같습니다. 이처럼 아브라함은 이복 누이와 근친 결혼을 했습니다. 이런 사실 때문에 아브라함은 결혼해서도 사태가 여의치 못하면 자기 부인을 동생이라고 하고 평온을 되찾게 되면 자기 아내라고 했습니다. 또한 아브라함의 동생 나홀의 아내 밀가는 하란의 딸입니다.
나홀은 죽은 하란의 딸과 결혼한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자기 이복 동생과 결혼했듯이 나홀도 자기 친족인 조카와 결혼했습니다. 아브라함이 살던 당시에는 우수한 결의 종족 보존이나 순수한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근친 결혼이 묵인되었지만 후에 하나님께서는 근친 결혼을 공식적으로 금하셨습니다. 삼십 절 말씀입니다. 사래는 임신하지 못함으로 자식이 없었더라. 죽음과 마찬가지로 자녀 출산도 인간의 노력과 의지대로 되어지는 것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결국 데라는 가족을 데리고 갈대아의 우르에서 가나안으로 떠났습니다. 그러나 그는 가나안으로 가지 않고 하란이라는 대도시를 보고 걸음을 멈추고 데라는 하란의 화려한 문명에 만족하며 살다가 죽습니다. 히브리 민족의 시조는 아브람으로 성서 기록에 의거하여 아브람을 설명하자면 그는 정말로 평범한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위대한 핏줄도 아니었으며 뛰어난 재능을 가지고 있지도 않았습니다. 대부분의 민족들은 자신의 시조를 위대하게 이야기합니다. 그들은 대부분이 위대하거나 고귀한 핏줄로 태어났을 때부터 남들과 다른 비범함을 보입니다. 그들은 때때로 어려운 일을 닥치지만 이를 극복해내고 종국에서는 왕국을 창건하고 왕에 오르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고구려의 시조 고주몽을 예로 들면 그는 천지의 아들 해모수를 아버지로 두고 강의 신 하백을 외할아버지로 두어 태어날 때 알에서 태어났으며 어렸을 때부터 활을 매우 잘 쏘았으며 이복 형제의 위협에 의해서 부여에서 도망쳐 고구려를 세우고 왕에 오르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처럼 민족의 시조는 할 수 있는 한 최대 포장을 하기 마련입니다. 이는 다른 민족들에게 자신들의 우월성을 주장하고 민족적 자긍심을 끌어올려 협동을 이끌어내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민족들의 시조는 허황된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과장되게 포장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특이하게도 히브리 민족은 그들 민족의 신에 비해서 그들의 시조는 정말 허접하게 보일 정도입니다. 이러한 면에서 히브리 민족의 기원은 정말로 별 볼 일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아브라함은 히브리 민족의 시조가 되고 야훼는 히브리 민족의 신이 됩니다. 마무리합니다.
셈의 계보에 대한 기록은 단순한 반복이 아닙니다. 셈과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특별한 관계를 연상시켜주는 인물들로서 구속사에 있어서 중요한 가치를 가진 인물들입니다. 즉 셈은 하나님께서 인류의 한 종족과 특별한 관계를 맺었다는 점에서, 그리고 아브라함은 인간에 대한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을 보여준다는 점에서 구속사적인 중요한 의미를 갖는 것입니다. 한편 여기에 언급된 이름들은 모두 예수님의 족보에 기명되어 있습니다. 노아 이후에 아브라함으로 이어지는 이 족보들은 하나님은 자신이 하신 약속을 당신의 능력을 동원하여 반드시 성취하고야 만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성경은 아브라함을 언급하기 전에 먼저 아브라함의 출신 배경에 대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셈의 계보를 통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보여주시기 위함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사실을 볼 때 하나님은 셈의 족보를 통하여 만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의 정통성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선택을 받아 비록 이 세상에 나그네로 살지만 세상의 강을 건너 하나님 나라로 이주하는 자인 것입니다. 그것이 에벨, 히브리, 이스라엘, 영적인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에 있는 사람들이 모두 죽어야만 하지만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을 특별히 택하여 생명으로 이주시켜 주는 것입니다. 이제 십이 장에 전개되는 아브라함을 향한 하나님의 강권적인 부르심은 아브라함에게 새로운 꿈과 소명을 줍니다. 아브라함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한 구체적 청사진을 제시하기 시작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의 혈통에서 이삭과 야곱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까지 연결되는 구속의 역사는 아브라함의 소명을 시작으로 하여 줄기차게 이어져 갈 것입니다. 샬롬.